와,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그리고 지구별의 대한민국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예, 대한민국 남쪽 나라 예, 고흥군의 거금도 섬에 일주도로에 있는 오천 몽돌 해변이 되겠습니다. 몽돌이 상당히 큽니다. 어휴, 이거 들어보니까 엄청난 무게예요. 근데 여기 모래 해변에, 참 몽돌 해변에 왔더니 돌탑이 많이들 쌓아져 있어요. 오시는 예, 여행객 관광, 관광객 분들께서 소원을 많이 빌고 가셨네요. 예, 절에만 탑, 절에만 탑을 쌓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변가에도 예, 이렇게 탑을 쌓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이렇게 지금 예, 탑을 쌓아서 소원을 지금 빌었습니다. 나나나 나나나, 예, 이렇게 소원을 빌었습니다. 여기는 오천해변, 예, 몽돌이 많다고 해서 한번 잠깐 들렸는데요. 정말 몽돌이 많습니다. 예, 해수욕은 뭐 할 수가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몽돌을 이렇게 예, 구경하는 거죠. 예. 아, 정말 여기 예, 고흥은 음, 김 양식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저쪽에 무슨 군부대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막사가. 네. 어때요 여러분? 겨울바다 예, 이렇게 몽돌이 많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도 소원을 하나 뭐 한번 빌어보실 생각이 드시나요? 네. 네, 이상으로 예, 고흥군의 거금도 일주도로 해변 몽돌 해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탑을 약하게 쌓아가지고 바람이 불면 무너질 거예요. 네, 그래도 오랫동안 예, 소원을 빌면서 세워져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